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많이는 아니고 세 곡만 배워볼 건데요. 첫 번째 곡인 비행기부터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비행기는 도, 레, 미 3음만 나옵니다. 다 하셨던 건데 도, 자 보시면요. 도 1번, 2번, 레, 3번, 미 요렇게 도, 레, 미, 도, 레, 미 요렇게 세 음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악보를 보시면 미, 레, 도, 레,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3번, 왼손, 2번, 1번, 2번, 3, 3, 3. 자, 여기 두 마디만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먼저 3, 2, 1, 2, 3, 3, 3. 다시 천천히 3, 2, 1, 2, 3, 3, 3. 되셨죠? 그 다음에 2번 어디 있어요? 파란색이잖아요. 그쵸? 여기는 아랫줄은 왼손 레, 레, 레. 그 다음에 오른손 3번 미, 미, 미. 그 다음에 똑같아요. 미레, 도레, 미, 미, 미. 3번부터 3, 2, 1, 2, 3, 3, 3. 그 다음에 2, 2번이니까 이렇게 하고 2, 2, 3, 2, 1, 둘, 셋, 쉬고. 여기 보시면 1이 세 박자예요. 그래서 도 쉬고. 쉴 때 어떻게 할까요? 도 하면 길게 가니까요. 도, 둘, 셋, 넷. 넷에 잡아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도, 둘, 셋, 넷. 이렇게 들리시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처음부터 다시 한번 같이 해볼게요. 3번부터 잡고 3, 2, 1 여기다가만 손을 놓으시면 되죠. 3번부터 천천히 시작. 3, 2, 1, 2, 3, 3, 3 쉬고 레, 레, 레 하고 3, 3, 3 또 3, 2, 1, 2, 3, 3, 3 하고 2, 2, 3, 2 하나, 둘, 셋, 짠! 되셨죠?
네, 여러분 비행기 잘하셨죠? 별로 어렵지 않아서 여러분이 잘 따라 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도레미파솔 5개 음이 다시 다 들어간 나비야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악보 앞에 놓으시고 옆에 잘 잡아보세요. 솔을 먼저 여기 5, 3, 3 다 오른손만이죠. 그러면 5, 3, 3 왼손 파렐레, 그 다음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5, 5, 5 이렇게 돼요. 그럼 오른손 먼저 준비하고 순서대로 1, 2, 3, 4, 5, 5, 5 이렇게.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다시 해볼게요. 오른손 먼저 빨간색 시작. 솔, 미, 미, 4, 2, 2, 1, 2, 3, 4, 5, 5, 5 되셨죠? 두 번째 줄 가볼게요. 두 번째 줄 갑니다. 5, 3, 3, 3, 4, 2, 2. 그 다음에 오른손만 하네요. 그쵸? 1, 3, 5 순서대로 1, 3, 5, 5, 3, 3, 3 되셨죠? 그 다음에 왼손 갑니다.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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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파. 그 다음에 오른손 빨간색 미, 3, 3, 3, 3, 3, 4, 5. 그 다음에 5, 3, 3 다시 빨간색 5, 3, 3, 4, 2, 2, 1, 3, 5, 5, 3, 3, 3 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 조금 악보 보는 게 조금 익숙하지 않으면 어렵게 느낄 수도 있지만 손은 많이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빠르게는 아니고 요 정도 속도로 한 번 더 위에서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가볼게요. 준비 잡으셨어요? 갑니다. 오, 손 먼저 오른손 갖다 놓으시고 하나, 둘, 셋, 넷, 5, 3, 3, 4, 2, 2, 1, 2, 3, 4, 5, 5, 5, 5, 3, 3, 3, 4, 2, 2, 1, 3, 5, 5, 3, 3, 3, 2, 2, 2, 2, 2, 3, 4.
3, 3, 3, 3, 3, 4, 5, 5, 3, 3, 4, 2, 2, 1, 3, 5, 5, 3, 3, 3 이렇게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 잘하셨어요. 우리는 지금 연습하는 단계니까 항상 구음을 하세요. 했다 안 했다 하지 마시고 계속 그냥 구음하세요. 5, 3, 3, 4, 2, 2 음정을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선생님처럼 그냥 5, 3, 3 이렇게 입으로 그 소리만 내도 되겠습니다. 음정 없이 음정 넣고 하셔도 좋고요. 항상 말씀하시는 거예요. 입으로 우리가 말하면서 또 우리가 귀로도 듣거든요. 구음을 해야 훨씬 빨리 익힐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칼림바를 칠 때 소리를 내면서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아셨죠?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마지막 곡 하나를 더 배워볼게요. 여러분, 거미라는 곡 아시나요? 거미. 거미도 대부분 친구들이 다 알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미라는 곡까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그럼 여러분 우리 마지막 곡 거미를 배워볼 건데요. 아마 지난번 수업 자료를 보셨으면 선생님께서 수업 진도를 나가진 않으셨지만 악보를 올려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관심 있는 친구들은 이미 아마 쳐봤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조금 더 쉽게 따라올 수 있겠고요. 자, 악보 먼저 볼게요. 오선보를 볼 수 있는 친구들은 이미 보면 다 음정과 음의 길이가 다 파악이 되셨죠. 근데 악보를 잘 보실지 모르는 친구들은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숫자보와 이 박자를 카운트 잘 이렇게 세가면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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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런 식으로 박자를 세시면서 자꾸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선보를 잘 볼 수 있는 친구들도 지금은 숫자보를 선생님이 할 때 같이 좀 따라하면서, 물론 오선보를 볼 수도 있겠지만 숫자보를 조금 손에 익히고 난 다음에 나중에 오선보를 보고서도 연주를 하기가 더 쉬워요. 그래서 숫자보를 조금 익히고 일단 손을 같이 많이 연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단 손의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보려면 우리 딱 타브 악보를 먼저 볼게요. 첫 번째 줄 보시면 오, 빨간색이 훨씬 많네요. 오른손이 훨씬 많아요. 1번, 3번만 나오네요. 그 다음에 왼손은 2 하나밖에 안 나와. 그쵸? 그러면 손이 여기에만 머물러 있으면 돼요. 근데 여기 잘 보시면 이 두 개가 같아요. 그래서 이 두 마디가 반복되는 겁니다. 그럼 이 두 마디만 잘 배워볼게요. 우선. 자, 선생님이 한번 먼저 쳐서 들려주면 이런 음이에요. 자, 이걸 조금 천천히 우리 같이 도부터 가볼게요. 하나 이렇게 갈게. 박자 세, 엔, 네, 에, 도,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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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도, 레, 미, 도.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에 숫자를 세면서 해볼게요. 시작. 1, 1, 2, 3, 3, 3, 3, 2, 1, 2, 3, 1. 자, 여기는 잘 됐는데 여기 안 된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한 번 더. 2부터 여기만 시작. 2, 1, 2, 3, 1. 3하고 바로 와서 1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두 마디 했네요. 요 두 마디 똑같아요. 한 번 더 여기 시작. 1, 1, 2, 3, 3, 3, 3, 2, 1, 2, 3, 1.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럼 이렇게 또 볼게요. 두 마디씩 볼게요. 3, 5, 3, 5. 아까 1, 3. 이번엔 3, 5. 또 여기네. 여기는 4 하나밖에 안 나오네. 손 미리 갖다 놓으시면 편하죠. 그 위치를 갖다 놓으세요. 자, 3부터 갑니다. 천천히 도 시작. 3, 3, 4, 5, 5, 4, 3, 4, 5, 3. 한 번 더. 여기 5 뒤에 바로 3 나오셔야 돼요. 오른손이. 자, 3 잡고 시작. 3, 3, 4, 5, 5, 4, 3, 4, 4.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이거랑 거의 똑같은데, 그쵸? 조금 더 단순해요. 도부터 시작. 도, 도, 레, 미, 레, 도, 도. 자, 숫자로 천천히 시작. 2, 1, 1, 2, 3, 3, 2, 1, 2, 3, 1. 잘하셨어요. 여기 위에보다 더 쉽죠? 그러면 여기 마지막에 여기 뭐예요? 도돌이표죠. 도돌이표는 반복하라는 말이에요. 근데요, 어디서 몸 모양 같지 않나요? 똑같죠? 그래서 우리가 이미 했던 겁니다. 반복이에요. 반복이 많습니다. 도 잡으시고 시작. 도, 도, 레, 미, 미, 레, 도, 레, 미, 도. 자, 이렇게 아는 노래가 나왔을 때는 아마 이 음으로 계이름이 읽힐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또 숫자보로도 연습할 거니까 숫자보로도 시작. 1, 1, 2, 3, 3, 3, 3, 2, 1, 2, 3, 1. 잘했어요. 근데 도돌이가 있으니까 한 번 더 시작. 1, 1, 2, 3, 3, 3, 3, 2, 1, 2, 3, 1 하고 마무리. 네, 너무 잘했습니다. 혹시 어려운 친구들이 별로 없으셨기를 바라면서, 혹시 어려우셨으면 또 어려우셨다고 얘기해 주세요. 선생님이 조금 전 선생님보다는 속도가 빨랐죠. 네, 중학교 친구들이라 조금 따라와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조금 속도를 냈는데 너무 빠르고 어렵다 그러면 또 얘기해 주세요. 자, 그래서 오늘 진도는 요렇게 세 곡까지 나가는 걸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도부터 솔이 아니라 도레미파솔라시도까지의 음을 가지고 연습하고 또 다른 곡을 연습해 보면서 연주해 보면서 또 그 음들을 더 연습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숙제는 거미를 연습해서 선생님한테 밴드 채팅으로 보내주세요. 자기 학번, 자기 반 번호, 이름 밝혀주시고 그 다음에 손이 잘 보이게, 그쵸? 칼림바니까 이렇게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누굽니다 하고 이렇게 하면 선생님이 연주를 볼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본인이 핸드폰을 적당히 좋은 곳에 잘 이렇게 놔서 본인 얼굴도 보이고 손도 보이게 하면 좋겠고, 어려우면은 부모님한테 부탁드리면 아마 도와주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영상 제출해 주시고요. 오늘 수업의 난이도, 진도 이런 게 너무 빨랐다, 아니면 좀 느렸다, 어쨌다 이런 의견 다 주시면 선생님이 감사히 잘 받고 그거를 다 반영해서 다음 수업에 준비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네, 그러니까 너무 혹시 어려웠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선생님한테 말씀해 주시면 선생님이 또 맞춰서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다음 시간까지는 아마 이렇게 수업 영상으로 할 것 같고요. 선생님이 진도나 여러분과의 더 좋은 수업 방법을 조금 더 고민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게 더 효과적인지, 요렇게 선생님이 사전에 영상을 찍어서 보여주는 게 더 좋을지, 줌으로 실시간으로 이렇게 채팅 보면서 수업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말도 하고 글도 쓸 수 있고 선생님이 직접 바로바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수업 방식을 택할지는 조금 더 고민을 해볼게요.
네, 그리고 친구들이 언제든지 질문이 있으면 선생님에게 편하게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수고하셨고요. 우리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